네. 저희 이번 무대 주제가 남자가 사랑할 때잖아요.
네.
네, 사랑하는 사람에게 혹시 사랑 고백을 한다면 어떻게 하고 싶어요?
사랑 고백이요?
네.
어...
사실 저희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우리 각자 여기 계신 분들, 팬분들 많이 오셨는데 각자 우리 팬분들한테 사랑 고백 한번 해볼까요?
사랑 고백이요. 저희가 가수기 때문에 또 노래로 사랑 고백을 하는 게 좋지 않겠어요?
자, 그럼 수호 먼저 한번 해보죠.
아, 저부터요?
네.
아, 그러면 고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랑인걸 사랑인걸 지워봐도 사랑인걸 아무리 비워내도 내 안에는 너만 사랑 너 하나만 너 하나만 기억하고 원하는 걸 보고픈 너의 사진을 꺼내어 보다 잠들어. 누나야 사랑해. <laughs> 다음은 형님이 하시나요?
지현이가 할까 내가 할까? 지현이가 하자.
형님 먼저 하시겠어요?
사랑했어요, 사랑했어요, 당신을 사랑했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사랑했어요, 당신을. 사랑을 이렇게. 여기까지만 합니다. 아니 이게 <laughs> 우리 성원이 형하고 상대방하고 나와야 되는데 지금 시대적으로 좀 안 하는 것 같아 내가 아까 맞죠? 그러면 이제 노래를 했으니까 사랑 고백 멘트 한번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요. 한번 있죠.
사랑하오. 사랑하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거 시그니처 포즈죠?
원래 이거였거든? 원래 시그니처 이거, 이거였거든?
아, 바뀌신 거예요?
어, 질린다 이거. 어, 어.
근데 이게 좀 더 사랑스럽고 좋긴 해요.
이걸 계속 그냥 질리더라고. 그래서 이걸 바꿨어.
그런 걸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시네요. 아니, 대기실에서 거울 보면서 하시더라고요.
자, 그럼 우리 지현이 다시.
네. 어, 어떤 노래를 불러드릴까요? 네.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첫눈에 난 내 사람인 걸 알았죠. 내 앞에 다가와 고개 숙이며 비친 얼굴 정말 눈이 부시게 아름답죠. 웬일인지 낯설지가 않아요. 설레고 있죠. 내 맘을 모두 가져간 그대. 제가 너무 노래를 일 절부터 시작해서 이 정도에서 끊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잘 부르네요.
고백 멘트.
아, 고백 멘트요? 아, 고백할 때 어떻게 할까요? 나랑 사귈까? <laughs> 감사합니다.
와, 근데 나도 발라드 해야 되나?
형님도 발라드 너무 잘하시잖아요.
발라드 좋아하시잖아요. 발라드 한곡 불러주세요.
사랑하는 사랑아, 이제야 닿은 두 손 놓지 말아요. 곁에 있어 내가 지켜줄게. 사랑하는 사랑아, 내 곁에 머물러줘. 영원한 내 사랑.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 대박.
아니, 아니 형님, 이거 노래가 누구 노래예요?
대박이네요.
내 노래인데, 내 신곡인데.
아니 너무 좋은데요, 노래가?
사랑에게.
저도 이 노래 좋은 것 같아요. 노래방에서 꼭 한번 부르고 싶은 노래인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이제 곧 또 우리 지현이 그리고 또 수호도 신곡이 곧 또 나올 거예요. 네. 나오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 어, 제 노래 사랑에게도 꼭 좀 기억해 주십시오. 발라드 처음 냈습니다, 제가 이번에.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렇게 세 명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어, 다음은요, 저희보다 더 사랑이 넘쳐 흐르는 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과연 이 남성분들은 어떤 사랑을 하고 있는지 정말 궁금하시죠? 그럼 바로 한번 만나 보시죠!